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플렉스쿡 셰프 수지입니다.
푸드스타일리스트 maji입니다. 셰프님 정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그쵸. 벌써 여름이 다가오고 있어요. 그쵸?
저희 그때 겨울 만둣국 만들고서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 잘 지내셨나요?
잘 지냈습니다. <laughs>
오늘도 얼핏 보니까 재료에 만두가 보이던데 오늘은 또 어떤 메뉴를 보여주실 건가요?
오늘 메뉴 같은 경우에는 편스토랑에서 소개가 한번 됐어요.
음,
아몬드 우유를 이용한 만둣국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
아몬드 우유에 만두라니 굉장히 생소한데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쵸, 생소하시죠? 오늘 두 가지 버전으로 만들어 볼 텐데, 어, 기존에 우리가 많이 먹던 따뜻한 버전의 만둣국과 그다음에 시원하게 이제 여름맞이해서 드실 수 있게 동치미 느낌의 새콤달콤한 만둣국 해서 두 가지 만들어 보려고 해요.
아, 지금 듣기만 해도 굉장히 신선하고 맛있을 것 같은데 한번 재료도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생각보다 재료 간단하죠?
아몬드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네요.
그렇죠. 제가 지금 준비한 양은 이 인분 분량이고, 어, 두 가지 메뉴에 나눠서 사용을 할 거예요.
음,
그리고 편스토랑에 다 메뉴 하나가 더 소개가 됐어요. 그래서 새송이를 이용한 떡갈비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이것도 플렉스쿡으로 만드는 건가요?
그렇죠. 자동 메뉴를 이용해서 쉽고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음,
소고기는 지금 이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잘라줄 거예요. 우리 플렉스쿡 안에서 갈아줄 거기 때문에 적당한 크기로 굵직굵직하게 썰어줄게요.
음.
이제 플렉스쿡에 같이 넣고 자동 메뉴로 갈아주도록 할게요. 소고기 이백오십 그램과 다진 파, 마늘, 간장, 참기름, 찹쌀가루 넣도록 할게요. 이제 뚜껑을 열고 내용물을 꺼내준 다음에 새송이 버섯에 감싸주도록 할게요.
엄청 잘 갈렸어요.
그쵸?
삼십 초밖에 안 돌렸는데.
곱게 갈리기도 했고 잘 치대져서 안쪽에 공기도 많이 빠져있는 상태예요. 이제 저는 새송이 버섯을 이렇게 길쭉하게 썰어놨어요. 여기다가 잘 뭉쳐서 우리 약간 고인돌 가족에 나오는 고기 있죠?
음,
그런 모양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적당한 크기, 적당한 양 손에 먼저 올려서 잘 빚어주신 다음에 얇게 펴서 새송이 버섯 넣고 감싸주도록 할게요.
음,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간단하게 이렇게 뭉쳐서 준비를 하도록 할게요.
음. 떡갈비가 이렇게 쉽게 완성이 되다니 신기한데요?
쉽죠? 그래서 지금 만드신 분량으로는 새송이 버섯 여덟 개 정도 크기 양 나올 거예요.
음, 근데 이거 구워도 안, 안 떨어지나요?
네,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안에 공기가 많지 않기 때문에 부서지거나 떨어지지 않아요. 잘. 떡갈비는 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 기다리는 도-, 굽는 동안, 굽는 시간 동안 우리 이제 아몬드 우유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음.
그래서 앞쪽에 재료 준비해놨는데 저희 지금 생 아몬드 준비를 해놨어요. 저 maji님이 오늘 아몬드에 대해 준비하신 게 있다고 들었어요.
네, 아몬드가 비타민 E가 많아가지고 그 피부 건강 그리고 머릿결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레시피 꼭 배워서 한번 가정에서도 <laughs> 아몬드를 맛있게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
어, maji님이 어, 마-, 아몬드 전도사가 되셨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는 생 아몬드, 어, 백 그램 정도 준비를 해놨고 플렉스쿡에서 볶은 다음에 물을 넣어서 아몬드 우유를 내려보도록 할게요.
음,
이제 내솥에 비터를 제거를 하고 물 오백 밀리리터를 더한 다음에 곱게 갈아주도록 할게요.
음,
그래서 이렇게 꾹 짜줄게요.
엄청 색이 뽀얗네요.
그렇죠. 두유 같지 않나요?
엄청 뽀얀 국물이 완성됐어요.
그렇죠. 굉장히 진한 아몬드 우유가 완성이 됐고 옆쪽에 잠깐 둔 다음에 육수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국간장으로 밑간을 해주도록 할게요. 지금 육수를 내는 과정까지는 냉만둣국과 온만둣국의 과정이 동일하고 이제부터는 온만둣국에 들어갈 재료들 손질하도록 할게요. 적당한 두께로 그냥 가볍게 칼질해 주시면 됩니다. 온만둣국에 들어갈 재료는 손질을 다 했고, 어, 이쪽에 들어간 재료 같은 경우에는 약간 사골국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음,
수제비 느낌, 칼국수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썰어둔 당근, 표고, 양파 넣어줄게요. 만두 여덟 개 넣도록 할게요.
우와, 엄청 뽀얀 만둣국이 완성이 됐네요.
그렇죠. 아몬드 우유 넣었다고 말씀 안 드리면 아마 모를 정도로 약간 사골국, 그쵸?
그냥 사골 육수 같아요. 네.
사골 만둣국 같이 만들어졌어요. 이제 온만둣국은 완성이 됐고 냉만둣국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온만둣국에 들어갔던 과정처럼 똑같이 육수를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육수를 한번 식혀주신 다음에 아몬드 육수와 섞어서 식초, 겨자로 간을 한 다음에 냉동실에서 얼려주도록 할게요.
이것도 그럼 플렉스쿡으로 조리를 하시는 건가요?
그쵸, 그쵸. 저는 미리 이제 온만둣국 준비하면서 육수를 조금씩 남겨놨기 때문에 바로 진행을 할 거고, 어, 집에서 따라 하시는 분들은 이제 과정 똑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아몬드 우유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식초 한 큰술, 겨자 한 큰술 넣어서 간을 맞춘 다음에 냉동실에서 얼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입맛에 맞게 간을 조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미리 육수를 냉동실에서 얼려놨었고 플렉스쿡에 넣고 갈아보도록 할게요.
음.
이렇게 육수는 곱게 갈린 살얼음 상태로 완성이 됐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만둣국과 함께 먹을 제가 고명을 준비를 미리 해놨어요. 만두는 우리 온만둣국 같은 경우에 냉동인 상태로 육수에 넣어서 같이 익혔지만 냉만둣국 같은 경우에는 미리 한번 쪄서 냉장고에서 꺼낸 다음에 뭐 전자레인지를 돌리시던지 아니면 찜기를 이용해서 한번 익혀내 주신 다음에 만둣국 육수와 함께 곁들여 내도록 할게요.
음. 오늘 셰프님이 만들어주신 음식을 제가 플레이팅 해볼게요. 따뜻한 만둣국은 이렇게 유기를 사용해가지고 전통적인 느낌으로 플레이팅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떡갈비는 좀 이렇게 긴 접시, 오발 플레이트를 사용해서 여기 가지런히 담아볼게요. 온 만둣국 플레이팅을 해봤고요. 이번에 떡갈비를 담아볼게요. 셰프님께서 엄청 가지런하게 손질해준 영양부추를 일단 오발 플레이트에 담아볼게요.
항상 고기 종류 나올 때 영양부추 바닥에 깔아서 색깔 돋보이게 해주더라고요.
맞아요. 부추를 깔아줬고요. 이제 떡갈비를 올려볼게요. 저는 여기다가 다진 잣도 살짝 올려줄게요. 이번에는 냉만둣국을 담아볼 건데요. 아무래도 여름 느낌 내려고 투명하게 보이는 그릇을 준비했습니다. 여기는 만두 말고 국수 말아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오, 제가 그 말씀 드리려고 했어요.
아, 역시 저는 먹자랄인가 봐요.
<laughs> 그런가 봐요.
셰프님이 또 예쁘게 준비해주신 여름 느낌의 고명을 올려볼게요. 계란까지 올려주고 마지막으로 그냥 검은깨 살짝 뿌려서 플레이팅을 마무리할게요. 그럼 이제 먹어볼까요?
셰프님, 근사한 한 상이 완성되었어요. 역시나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저는 일단 따뜻한 만둣국을 먼저 먹어볼게요. 살짝 사실 준비하면서 국물에 먹어봤는데 아몬드 맛이 안 나고 그냥 깊은 맛이 나더라고요.
그쵸. 생각보다 짧게, 짧은 시간에 만들었는데도 사골국 같은 깊은 맛이 있더라고요. 맛이 어떠신가요?
표고향이 은은하게 나면서 그냥 약간 고기 육수 같은 느낌이에요.
음, 맞아요. 깊은 맛이 많이 나요.
차가운 만둣국도 먹어볼게요. 어느 특색 있는 지방의 지역의 음식 같으면서 깔끔하고 맛있어요.
음,
오늘도 덕분에 좋은 레시피 배워갑니다, 셰프님.
오늘도 예쁜 플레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또 건강한 음식으로 저희 또 다음 달에 뵐까요?
그럼 칠월 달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FlexCuc.